계엄 사령관이었던 박안수가 증인으로 나왔거든요.
네.
그런데 둘이서 또 거의 법정이 커피숍이야.
만담이야?
둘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이런저런.
야, 우리 그때 계엄 그 민주당 때문에 했었지. 아, 우리가 군인들 처우 얼마나 걱정했냐. 맞습니다, 대통령님, 대통령님 맞습니다.
아. 아.
아, 우리가 진짜 같이 앉아가지고 군인들 걱정 많이 하고. 너 기억나지? 야,
쫓아 모르겠는데요. <laughs>
임마 그 통닭 임마 새끼야. 민주당에서 그 통닭 못 사게 했었잖아. 그래갖고 내가 계엄한 거잖아 임마.
와, 나이가 먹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이게. 아, 예.
요런 얘기를 실제로 법정에서 합니다. 그 장면 이어폰 켜주시고요.
네. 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관사 40년씩 막 돼갖고 녹물 나오는 걸 보고 이런 거 좀 다 수리하고 말이야. 이사비 이런 거 제대로 하라고 그러는데 어? 거기 관련된 예산이 올라가면 잘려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게 큰 이슈가 되었고
주임원사가 그 저 소대 그 사병들 관리하는데 어?
와,
하다못해 통닭이라도 한 마리 사주려고 그러면 이게 꼭 필요한 돈인데 어떻게 이런 거를 어? 이런 것만 딱딱 골라갖고 자르나 몰라. 어? 군에서도 그런 얘기 좀 안 나왔습니까? 내가 이거 몇 번 얘기를 했거든.
그런 부분.
몇 년을. 이게 계엄 선포의 사유와 관련해서 꽤 의미가 있는 거라서 좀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 말씀하시게 다 했습니다.
네.
와. 근데 통닭 예산이 있나?
와.
있어요. <laughs> 통닭 예산 있습니다.
아, 통닭 예산이 있긴 해요.
아, 통닭 예산 있어요?
간식비라고요.
아,
병사 1인당 4,000원 정도. 연 4,000원 정도.
아, 아,
근데 그걸 통닭 먹으라고 하는 건 아니지.
아니 이제 예, 그러니까 예, 그다음에 특식비가 있고요.
간식용으로 해. 이거저거 먹으라고 하는 거죠.
예.
아, 그런 게 또 따로 있긴 해요.
예, 따로 있는데요. 애초에 안 올렸어요.
애초에 안 올렸어?
예, 애초에 올리질 않았고요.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왜냐하면 제가 그 예산 소위에 있었잖아요.
아, 그래요.
국방부.
아,
아, 이거 좋다.
뭐
잘 걸렸다. 윤석열이 잘 걸렸다. 빨리요, 팩트체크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 김용현 장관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제 저 장관에 취임하고 국회 와서 인사를 하잖아요. 인사를 합니다. 예, 인사를 해서 본회의 할 때 와서 내 새로 임명된 신임 국방장관 김용현이다.
인사하러 오겠죠. 네.
40년 동안 녹물이 나오고 막 이런 얘기를 구구절절 합니다.
아, 그랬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25년도 예산을 올리는데 장병 복지에 대한 예산은 증액 예산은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네.
아, 만들어서 올린 거 자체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식비가 장병 1인당 13,000원이거든요.
와, 이 새끼들 진짜.
저희는 계속 올려달라고 하거든요.
장병 1인당 식비가
예, 13,000원.
세 끼에.
예.
1일당.
예.
아.
13,000원인데 이거를 올려달라고 엄청나게 욕을 합니다.
네.
근데 윤석열 정부에서 이걸 안 올려요. 그래갖고 저희가 예산 소위에서 여야 합의에 의해서 15,000원까지 올립니다.
아. 여야 합의로.
예, 올렸는데 그때 예산 정국 보시면 아시겠지만 증액 예산은 전부 본회의에 상정을 못 했잖아요.
네. 네. 네.
감액만 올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국방부 정부에서 증액 안 한 것도 저희가 이제 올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간식비, 증식비, 그다음에 이제 뭐 국군의 날 특식비 이런 것들을 예산소위에서 다 올려요. 증액으로.
어.
그래서 민주당이 주도를 합니다. 그래서 올리는데 애초에 정부에서 삭감해서 들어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제가 통계를 가져왔는데 영내자 증식비, 그러니까 영내 생활하는 증식비가 그러니까 간식비입니다.
와. 네. 증식비라는 게 뭐예요? 증식이. 아, 간식비인데.
간식비. 4,000원에서 3,000원을 깎아서 올라옵니다.
와.
그리고 경축일 날 특식 나오잖아요.
네.
우리 뭐 군대 있을 때 막 나왔잖아요.
네네. 네.
맞아, 맞아요.
국군의 날이나 뭐 설날,
네.
삼계탕도 나오고.
추석 때.
어.
이 간식비가 3,000원 책정이 인당 3,000원 책정이 돼 있었는데 0원으로 삭감돼서 올라옵니다.
와.
뭐야?
그다음에 지역상생 특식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생일날이나 뭐 이럴 때 뭐 케이크를 하거나 하면
맞아.
음.
지역 상권을 살린다고 해서 그쪽에 나오는 뭐 쌀을 이용한 뭐 케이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지역 상생으로 해서.
네. 지역상생.
이게 24년도에는 14회였어요.
14회.
예, 원래는 12회인데 이것도 국회에서 2회 더 늘려라 해서 14회가 된 건데 25년도 예산안에는 10회가 줄여서 4회만 올라와요.
네. 아. 아, 네. 와, 이게 진짜 나쁜 놈들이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아예 삭감해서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증액시킬 방법이 없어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기재부랑 뭐 국방부랑 얘기를 해서 이거 증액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서 국회의원별로 건건이 이제 증액안을 만듭니다.
네. 음.
그래서 전부 증액안을 올려요.
네.
장병 복지와 관련된 거.
아, 네네네.
근데 이게 기재부에서 애초에 통과를 못 하다 보니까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또 막혀?
그러니까 기재부 장관이 동의를 안 하면
예.
네.
예산을 기재부가 줄여가지고 온 거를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왜 줄였냐면 대선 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항상 병사 봉급을 올려야 된다라고 해서 계속 올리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뜬금없이 병사 월급 200만 원 이렇게 한 적이 있어.
아, 한번 던졌죠.
예, 여가부 페이지 이런 것처럼.
맞아요. 아, 예, 예.
그걸 올려놓으니까 갑자기 재원 마련할 저기도 없이 그냥 던져놓고 나서 어디서 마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깎은 거예요.
아. 아, 그래서.
복지 예산을. 그 지가 깎아놓고 그리고 깎아가지고 그러면 지 말대로 통닭 또 지라고 그런다고 뭐라고 하겠다.
아.
하여튼 윤석열이 말대로 통닭 준다고 뭐 할 거면은 그거 증액안을 올렸을 때 국방부에서 동의하면 되는 거야. 최상목이한테 지시해가지고 야, 그 통닭 매겨 올려줘 하면 되는 건데 그걸 동의를 안 하니까 안 올라간 거예요.
아. 네네. 어. 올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 지가 깎아놓고 지가 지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게 <laughs> 저런 바보가
저 완전 미친놈이네. 아, 저 완전 나는 이게 좀 하찮아가지고 어이없어서 그냥 화가 났는데 내용에 들어가면 미친놈이네.
저 왕단.
그렇죠. 이거는 거짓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산소위, 예결소위에서 여야 할 거 없이 장병들의 먹는 거에 대해서는 전부 증액해야 된다 욕을 하거든요.
와. 네.
근데 기재부 장관이 동의를 안 하는데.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 급식 단가, 이 급식비를 13,000원 이제 15,000원으로 예결위까지 통과를 했었어요, 사실은.
야. 아, 네.
근데 이제 그것조차도 이제 예비비 복원하고 특활비와 연결되다 보니까 그잖아요. 예비비 복원시켜 달라.
음.
그다음에 특활비
음.
깎은 거 살려달라.
이게 검찰 깎은 거 살려달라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본회의에서 증액안은 아무것도 안 올라간 거예요.
네네. 네. 아, 그거랑 연동을 시켜버렸구나. 아, 그거랑 연동시키면서 아.
예. 그리고 이제 계엄할 때 군 핵심 전력들 전부 민주당이 삭감해 버렸다. 그게 아니라요.
네.
그 윤석열이 5개 핵심 사업 전력들, 뭐 북한 핵에 대응하는 5개 사업이 있거든요.
네.
뭐 지휘정찰 사업부터 시작해서 5개 사업이 있는데 이것도 애초에 정부에서 잘려서 들어와요. 근데 계엄의 명분으로 해서 민주당이 다 삭감했다.
와, 좀
말이 안 맞.
그러니까 망상하는 거죠.
미친놈이네.
지휘정찰 사업이 가장 예산이 큰데 아예 4,892억 원. 내가 정확히 상임위에서도 질의하고 했었는데 그 돈 자체를 아예 삭감해서 들어오는 거야.
그 사업이 뭐라고요, 명칭이?
지휘정찰 사업.
지휘
지휘 정찰사.
정찰 사업. 예, 하늘에 떠서 이제 지휘정찰하고 이런 사업 있잖아요.
정찰 사업.
예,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전부 감시 자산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이 애초에 이건 사업 안 된다 해서 삭감해서 올리는 거를 이 4,800억이라면 엄청나게 큰 돈이거든요.
와.
거기가 저희가 증액할 수가 없어요.
그 빵원으로 해서요?
아니 애초에 삭감. 그러니까 일부만 반영하고 일부는 삭감해서 올라오는 거예요.
삭감해서.
저 완전 미친놈이네.
예. 그래서 그때도 저희가 팩트 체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속기록도 다 공개했고 그때 계엄 명분으로 야 이러는데 계엄 안 하겠냐.
아. 어.
그때도 다 공개했어요. 그러면서 예.
아. 야, 진짜 대단한 놈이네, 저놈.
근데 통닭 얘기를 하고 앉았어.
<laughs> 아니, 지금
그 이상한 거지. 약간 이게 돼버린 거지. 교환은 된 거예요. 다른 쪽이 안 되고 이쪽이 이상하게 돼버린 거지.
아니, 언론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그 통닭계엄이라고 하냐 하면서 그냥 그 하찮은 것으로 단어에 꽂혀서
네, 단어에만. 예.
예.
비판 보도를 내고 있는데, 야, 이거
아니 근데 사실은 이게 먹고 입는 거는 중요하거든요.
네,
징병제 국가에서 먹는 거를 민주당이 잘랐다 이러면 사실은 이 보수가 상당히 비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비판할 수 있지.
그러니까 먹는 거 입는 거는 1,000원도 저희는 민주당은 삭감을 안 합니다.
삭감이 아니라 오히려 늘리려고 애를 썼어.
늘리려고 애를 쓰는 거죠.
어.
이번에 이사비도 그렇고 이사비 증액한 것도 그렇고 그때는 증액안이 올라오지도 않았어요. 군 장병들
이게 여담인데 저도 옛날에 한 20여 년 전에 국방부에서 국회 담당 법무관 일을 해봤거든요.
와.
그때 일인데 부승찬 대변인 계실 때는 어땠는지 모르겠어. 그 군인 관사들 이제 윤석열이가 녹물 나오고 어쩌고 한다는 거 얘기하잖아요.
예.
그거 좀 고쳐줘야 된다고. 진짜 완전히 그지 같은 집에서 살았거든요. 군인 간부들이.
네.
그러면 그 예산을 반영하면은 계급 높은 놈부터 고친다?
아.
군대가? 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제 국방위 국정감사에서 당시에 민주당 의원들이 병사들 복지 정책에 대해서 너네가 얘기해라.
아.
어떻게 할 거냐.
음.
이렇게 이제 질의를 했어요. 그러면은 국방부에 복지 정책과라는 데가 있어.
예.
그러면 그게 답변서를 쓸 때 복지 정책과에 써야 되잖아.
네.
못 쓰겠다고 들고 뛰어온 거야.
왜?
사병 복지 병사들 복지 정책을 물어보는데 왜 복지 정책과 못 쓰냐 그랬더니 복지 정책은 간부들하고 예비역한테만 있는 거지 병들은 복지 정책이 없대.
어?
그래서 그러면 없다고 답변해라 그러면.
와, 씨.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어떻게 하냐는 거야.
없다고 답변해라.
그래서 그러면 어디가 써야 된다는 거냐. 그러니까 병사들 복지라고 하는 거는 원래 군화, 군복, 뭐 수통 이런 거니까 군수관리과 같은 데서 써야지 담당이지. 그게 왜 우리 복지한테 하라 그러냐.
와.
그런 수준이었어요.
복지란 단어는 그냥 병사한테는 적용이 안 돼.
그거에 대한 인식이.
와.
그 옛날이긴 하지만.
진짜.
예.
윤석열 정부의 가장 큰 뭐랄까 이걸 보면 말로는 저렇게 떠들어요. 40년간 녹물 나온다. 수도 틀면 녹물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김용현 장관 얘기도 잠깐 했지만 그때 당시에 나와서 관사 녹물 나온다 이 얘기부터 해서요.
네네.
그래서 이걸 증액하겠다. 근데 우리는 예산 소위니까 딱 받아보면 증액 딱 받아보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 부분에 대해서.
와, 진짜 나쁜 놈이네.
네, 그럼
저놈은 녹물이 안 나오면은 오히려 할 얘기가 없어지는 거야.
아.
전혀 관심을 안 가졌죠.
안 가져.
근데 이제 뭐 어떻게 세뇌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저 재판장에서 다 드러날 거짓말을 저렇게 하고 앉았으니
와, 근데 저 자식은 보면은 진짜 화를 내니까 어느 정도 또 뭐 이 근거는 있는 얘기인가 싶더라니까요.
맞아.
너무 화를 내니까.
다 뽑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와서 이 예산들이 다 복원이 증액되고 예,
아, 복원이 됐어요.
아, 이
다.
아, 근데 그런 게 잘 PR이 안 됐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네.
예, 안 되죠. 아니 사실은 몇천 원, 몇천 원 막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로 모이면 몇백억, 몇천억이 되는 건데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PR을 막 하기가 그렇죠.
아, 네.
왜냐하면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거 정상인데 그걸 PR하면 되겠습니까?
아, PR, 아, 그런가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그런 것도 있어요. 민주당의 단점이기도 하죠.
아, 예, 예, 예.
예, 좀 홍보를 많이 해야 되는데 아니,
아, 진짜.
고충이야 고충.
야 이거 뭐 평균 한 건데 디폴트 값인데 이거를 우리가 뭐 어떻게 또 쑥스럽잖아요.
아, 그래요. 아, 좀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야, 근데 진짜 이 보통 미친놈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 거를 팩트 체크를 안 하면은 이게 또 넘어가겠더라니까. 너무 화를 내니까.
<laughs> 너무 화를 내니까.
너무 화를 내.
정치는 좀 아는 거예요. 정치는. 왜냐하면
아,
감정을 자극하려고 하는 거죠.
이런 게 예, 몇 조짜리 사업은요 별로 국민들한테 와닿지 않습니다.
예.
와닿지 않아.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어떻게 통닭가까지 깎아서 이래버리면
네, 요거는 와닿. 맞습니다. 예, 아마 그 우리 아버지 커뮤니티에서는 이 얘기가 화제가 되고 있을 거야.
예,
아마도.
아.
정말 이거 자극적이거든요. 예.
자극적이잖아.
정치를 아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 정치에 관심 진짜 많거든. 윤석열 진짜 싫어하거든.
네.
근데 만약에 그 노인정에 갔어.
네.
아니 어떻게 그 통닭을 그 안 사준다고 깎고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계엄할 만도 하지 하는데 이거를 대응 못 할 것 같아 우리 아버지가.
맞아. 아니 못해요.
그렇지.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이거는.
그 애들 그 먹이는 거 하나를 깎아버리면은 그건 너무했지 이러면서.
그러면 그 대응하기가 쉽지 않지.
네.
오늘 이제 또 노인정에 우리 아버지 뛰어가겠네.
에헤.
<laughs> 이렇게 뛰어가겠네. 그거 윤석열이가 깎았대. 뛰어가겠다.
삭감을 해버렸어. 그냥 평균 맞춰서 올려보내도 통과될까 말까인데 삭감을 해버렸어요. 아예.
정말 정신 나간 놈입니다.
네.